아니, 그분은,
아니, 공산당 할 거야, 안 할 거야? <laughs> 빨리.
아니, 그, 아니, 그분은 총살당하셨다고, 이 사람아. 아니.
공산당 아이스 브레이킹을 할게요. 누구부터 할래 하면은 절대 나 먼저 할게라는 말이 안 나오게 분명하니까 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회장으로서 책임을 지고. <laughs> 이름은 손수민이고요. 나이는 방년 이십이 세입니다. 그리고 본, 본관은 <laughs> 내가 할 말이 없어서 티엠아이를 많이 넣었는데, 그리고 현재 없는 거, 저는 면허가 없고요. 집이 없고, 어, 저 차도 없고, <laughs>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예.
있는 건 어떤 건가요? 없는 건 잔뜩 늘어놓으셨는데.
있는 거요? 저, 저 가오, 가오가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가오가 <laughs> 있는 건 가오뿐. 저의 취미에 대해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는, 저는 요리하는 거 좋아해요. 요리 장르 안 가리고 다 좋아해서 뭐 한식도 많이 하고 베이킹도 많이 하고 떡도 만들고 이탈리아 요리 좋아해서 이탈리아 요리 만들고 그러거든요. 예.
대박.
저희 집 놀러 오시거나 하면은 제가 포동포동하게 만들고 돌려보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취미가 좀 많은데 저는 피겨 스케이트를 취미로 하고 있고요, 현재. 또 운동하는 거 좋아해서 저희 학교에 체육관이 있거든요. 대다수의 경우 거기 가 있어요. 찾아오시면 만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네, 멋짐.
아, 멋짐 말씀하시는 건가요?
그래서 저 체육관 이름이 멋짐이에요, 멋짐.
오.
그리고 저는 또 책을 사서 야, 읽지 않아서 문제인데 일단 사서 모으는 걸 좋아하고요. 책이 지금 여기도 쌓여 있어요. 놀 때 책장이 없어서 바닥에 쌓여 있어요. 다음 소개. 지금 제 아래에 허담 씨가 있으니까 허담 씨가 하도록 하게, 하겠습니다.
아니, 또 이런 식으로 책임을 전가하겠다, 뭐 그런 말씀이십니까? 예, 뭐, 예, 없는 대로 introduce myself를 하도록 할게요.
예. 네. 네.
예, 일단은 저는 일구 학번 미컨 학부고요. 예, 저 한 일 년을 휴학하다가 이제 복학을 했는데 학교에서 오지 말래요. <laughs> 그래서 저 지금 부산에서, 거- 부산에 거주하면서 사이버 강의 듣고 있습니다.
저 질, 저 질문이 있어요.
예, 어디 한번 해보십시오.
질문 들어갑니다.
예, 어디 한번 해보십시오. 예.
허담 씨가 해명해줬으면 하는 게 세 가지 있거든요.
아니, 왜 여기서 청문회를 여냐고요, 저기요.
제가 전에 이런 칼럼을 하나 봤거든요.
예, 뭔 칼?
중앙일보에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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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칼럼인데요.
예, 북한의 대남 미서전 이.
예? 뭐라고?
김정일의 꾀돌이 허담.
예? 아, 제가,
아니, 이거 어떻게 된 일인지 해명해보세요.
아이,
김정일의 꾀돌이 허담씨.
아이, 그,
빨리 너 사상 검증이 필요할 것 같은데 지금 꾼에 활동하기 앞서서.
그 해명을 하시겠, 해, 해, 해명을 하겠습니다. 그분은 총, <laughs> 아니, 그분은,
빨리 빨리 공산당 할 거야 안 할 거야? <laughs> 빨리
아니, 그, 아니, 그분은 총살당하셨다고, 이 사람아. 아니, 그, 아니, 북한에서 총살당한 사람을 갖다가 왜 나한테 물어봐요?
공산당 할 거야 안 할 거야? 빨리.
<laughs>
그 나는 진짜 이- 이분 뭔가 가족인 것 같거든, 너네?
예.
허, 허담 동우당제약 대표이사가
아니 저기요 수민씨, 수민씨 뭐 그냥 허씨만 붙으면 다 제 친, 친갑니까? 아니 저기요.
아니, 이 허담의 일족이 있는 것 같다고. 이거 믿을 수가 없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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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담, 담이라는 이름은 생각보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. 저처럼 이름이 부자인 사람이라고.
아, 근데 이 성이 허씨인데 이름이 담인 것부터가 뭔가
아, 다른 담씨겠지. 아,
아버지의 허시인 거를 지금 뭐라 하시는 건가요?
그
아무튼 그 허씨 붙는다고 해가지고 다 뭐 제 건너편 막 팔촌의 친구인 줄 아세요? 아니에요. 저도 그분 보면은 누군지 모른다고. 아니,
허담의 일족을 의심해 봐야 된다고. <laughs>
아니 저기 그럼 뭐 허준은 저희 뭐 조상님이고 뭐 허각은 그러면 우리 팔촌의 뭐 가수님이시고 뭐 그래요? 아니에요.
않을
그렇지 않나?
아, 아니 그걸 또
아니야?
아니야?
그렇게 믿고 있었어. 아유 참.
아니야?
어우.
아니야?
자, 여러분들 우리 우리 시각을 넓히도록 해요.
왜 아니야? 그리고 또 아, 시각을 넓혀 알았어.
예, 예. 그래서 예.
그러면 가족에서 벗어나서
다음 질문.
예, 그래서 마지, 마지막 해명해야 될 게 뭔데요?
이제
말해보세요.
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팔달로 이가 백구 다시 이 번지에
거기가 어딘데? <laughs> 아니, 아는 걸 얘기를 하라고. <laughs> 갑자기 뭐야 그게? 어, 아 이거 자, 여러분들 그 조심하셔야 돼요.
뭐야, 어디 갔어?
지금 제가 초능력으로 이제 딱 튕, 예, 딱 조심하셔야 돼요.
손 튕겼어요. 빡쳐.
어떻게 되는지 보셨죠? 예, 수민 씨 말도 안 되는 거 하면은 제가 전파를 보내가지고 바로 끝나는 거예요.
예. <laughs>
아시겠어요?
<laughs> <laughs> 네가 그 정도야?
지금 제가 이 정도 해서 끝난 거지. 당연하죠.
알았.
예, 그래서 다른 분들도 질문해야 되니까 마지막 질문 빨리 하세요.
그럼 여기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팔달로 이가 백구 다시 이 번지에 허담이라는 음식점이 있는데
예. 그런 음식점이 있는지 이번에 처음 알았고요.
거기 부대찌개 파는 곳인데
저도 부대찌개 알바는 해봤지만 제가 직접 부대찌개를 운영한 적은 한 번도 없고요.
여기 그래서 허담 씨가 나중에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팔달로 이가 백구 다시 이 번지에 찾아가 보셨으면 좋겠어요.
예, 일단은 저희가 지목해서 이제 질문을 물어볼 거예요. 아, 저 이제 조금 뻔뻔해질 거예요. 저 이제 지목해서 질문해달라고 할 거거든요. 태현이 형, 저랑 시선을 피하지 마세요.
예.
<laughs> 고개 좀 좀 됐어.
아니, 눈 마주칠 카메라가 없- 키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?
저 키요?
예.
예, 저 키 백팔십오입니다.
오, 네.
이게 모르 이게 외관상 봤을 때, 아, 이 사람이 키 그렇게 큰가 싶을 수가 있어요. 좀 많이 체형이 왜소해가지고. 근데 이제 보건소 가서 쟀을 때 기준으로 백팔십오 나왔습니다.
진짜 얇고 길어요, 이렇게.
빼빼로입니다. 빼빼로.
<laughs> 얇고 길, 얇고 길 묘사를 묘사를 이렇게
아니 잠만, 얇고 길다고 하면 또 야 사람을 갖다 얇고 길다고 하면 어떡해.
왜? 왜?
<laughs> 아, 아이, 너무 하,
묘사를 그렇게.
저의 사진도 있는데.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 어, 지금 꽤 이제 있어 보이게 앉아 계, 계신 이제 태연, 태연 씨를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십팔 학번 미디어 콘텐츠 학부인데 학과 신청만 해놓고 아직 수업은 못 들었고요. 그리고 잠깐 이제 다른 대학교로 편입했다가 이제 다시 저희 학교로 또 편입을 했어요. 군대라는 대학교인데, 뭐, 뭐, 예, 다음 학기부터 아마 복학하지 않을까 싶고, 꾼에서는 배우 한번 해보고 부회장 잠깐 하다가, 예, 그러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돌아왔어요.
음, 뭐. 이십오 기 전설의 레전드께 질문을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. 어.
어, 예, 감사합니다.
질문 한번.
어, 저 질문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?
예.
약간 가장 자신인 이, 이것만큼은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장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장, 장기요?
나 이거 누구보다 잘한다.
장, 장, 제 장기는 장기를 잘 둬요. 지금 카카오 장기 일 단입니다.
아,
오.
뭐야?
<laughs>
수빈쿤?
저 보이세요, 근데?
네.
잘 보여요?
어, 예, 예.
엄청 잘 보여요.
네네, 잘 보여요.
아, 연결이 너무 이상해서, 아, 저, 제가 사실 어, 하나도 못 들었는데요. 아, 그냥 궁금한 거 하나 있다면 혹시 학부장 구매하셨어요?
아, 예, 예. 아, 아니요. 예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지-, 진짜, 진짜 사적인 질문이었어. <laughs>
<laughs>
아, 너무 즐겁다.
어, 약간 뭐 다, 다 다단계 이런 건 줄 알았어요.
즐겁다. 학부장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세요? <laughs>
<laughs>